잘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. 우리 캄보디아 갑니다. 네, 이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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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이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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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девочка 우리의 사람 너무 좋아요. <laughs> 아, 너무 친절해요. 친절해요. <laughs> 미소가 이쁜 여자. 이쁜 여자. 저반대쪽 <laughs> 미소가 이쁜 여자. 아, 미소가 이쁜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죠. 캄보디아 <laughs> 도착했습니다. 한으로가습니다 한나 집으로 <laughs> 가고 있습니다.

Sunny, 이클 a n k c l a n a n k c l a n ตนนันนะโอ้ยค่อกโลมันโอชอนเนียลกมูซึนยเหอิงกกกสเอ๊ะราพุทันนาราราราพุทันราพุทันทันราพุทันอ่าขนเดียวกับาบบา 라푸탄, 어. 라푸탄 과일요보유거봐바이 어. 진짜 싱싱해. 진짜 싱싱하다. 진짜. 따다가 우리 어. 샀어요. 나무에. 20kg 바로 따는 거 있잖아. 응. 시장 팔러 고 가져왔는 데 오픈하기도 전에 우리가 20kg 그냥 다 사와 버렸다. 너무 맛있겠지? 맛있어요. 어. 맛도 약간 음. 새콤, 새콤 달콤, 달.

시가 커요 응. 우리, 응. 우리 바로 집옆 앞에 그거요 그, 그 파일 시가 너무 커서 먹을 거 없다고 한나한테 no, 사지 말아야 되는데 한나가 말안 듣고 샀다 이거 각격 네. <가격> 네. 사서 <laughs> 샀어요? 주인이 깎아준다고 주인이 깎아준다고 샀다 응. 이거는 우리 친엄마 응. 이거는 우리 응. 양엄마 응. <laughs>